자, 1월 16일 목요일자 매일 성경 여호수아 10장 16절로 28절 말씀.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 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스라엘 군대는 막게다 동굴에 숨은 다섯 왕을 가두어 두고 남은 적들을 섬멸합니다. 이후 가뒀던 왕들을 끌어내 처형함으로 전쟁을 끝마칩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느님의 백성을 함부로 비난하거나 조롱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아모리 연합군의 다섯 왕은 패색이 짙어지자 가나안 산악지대에 산재한 석회암 동굴에 몸을 숨겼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지도자를 잃어버린 적의 잔당을 완전히 소탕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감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게 되었습니다. 불법과 추문 때문에 교회가 세간의 손가락질을 받는 현상은 지극히 비정상적입니다. 회개하여 더러운 것을 버리고 거룩하고 옳은 것을 선택함으로 하나님이 세상에 드높여 자랑하고 싶은 교회로 변혁되어야 합니다. 동굴에 들어간 다섯 왕을 가둔 것으로 전쟁이 끝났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남은 적들을 섬멸하여 완전한 승리로 이끕니다. 어차피 하느님의 뜻대로 될 거라는 생각 때문에 안일한 태도로 살지는 않습니까? 하느님의 뜻이기에 더 충성하고 하느님이 주신 승리이기에 최선을 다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구원의 끝이 아니라 순종의 시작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느님에게서 받은 명령과 격려, 약속을 백성에게 전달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는 약속은 이번 전투를 시작할 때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는 격려는 이스라엘을 통솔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지도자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양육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전해줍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전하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이 아모리 왕들의 목을 밟은 것처럼 예수님이 이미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이 칼이 아닌 십자가로 승리를 쟁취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사랑과 섬김의 길로 가신 예수님을 따른다면 하나님은 사탄을 우리 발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주여, 최후 승리를 받기까지 우리에게 맡겨진 믿음의 싸움을 멈추지 않게 하소서. 네, 어제 매일 성경도 쉬고 그저께 매일 성경은 녹화했다가 또 제가 핸드폰 조작을 잘못해서 업로드 하다가 또 사라졌어요. 여하튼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0장부터 시작된 아모리 연합군과의 전쟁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 나중에 이제 유다와 베냐민 지파, 두 지파로 이제 헤브론에서 유다 왕이 되는 다윗의 이야기를 기억하시죠? 근데 이거는 그 이전에, 훨씬 이전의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 헤브론 지역에 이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고, 이제 거기에 예루살렘 왕이 뭐 아도니 세덱 뭐 이렇게 나오니까, 아, 그 이전의 이야기들이 이런 거구나. 재밌습니다. 네. 하도 이제 성경을 볼 때 주로 다윗 이야기를 많이 보죠. 유명한 이야기, 예수 이야기, 다윗 이야기, 뭐 여호수아서를 이렇게 주도 면밀하게 살펴볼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뭐 레위기 같은 성서는 1년 내내 설교로 선택되지 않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도 이제 여호수아서는 뭐 기드온 전쟁이라든지 뭐 이런 유명한 이야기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설교 들을 기회가 있는데, 근데 오늘 이제 아모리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참 얼마나 철저하게 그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하고 그들을 죽였는지, 그들을 없앴는지를 알 수 있는 성경 말씀이죠. 자, 오늘날에는 상상하지 못하는 과거 고대 전쟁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그런데 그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하튼 결론적으로 그 부분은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 여호수아는 가나안 성읍들을 진멸할 때 왕들을 먼저 처형하고 그 다음에 나무에 매다는 방식을 사용했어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전시 효과가 있어요. 최후의 굴욕과 모독을 나타내는 거죠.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은 자다라는 말이 생기는 근거가 될 수 있죠. 대부분의 고대인들이 죽었으면요, 땅에 이제 묻혀서 장사 지내야 된다. 그래서 그 영혼이 쉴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오늘날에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죠. 근데 이제 그렇게 되지 못하고 나무에 매달려 있다. 참 얼마나 저주받은 거예요. 영혼이 편히 쉬지 못한다. 최대 굴욕이고 치욕이고 저주죠. 여하튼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해야 되나? 아유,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은 다섯 왕, 목숨을 부지하려고 도망간 곳이 동굴. 네. 세상의 권력자들이 도망가봤자 동굴 속으로밖에 갈 데가 없어요. 여호수아는 굴, 막게다 굴 입구를 막고 이제 남은 잔당들을 다 소탕하고 그 다음에 다시 왕들을 끌어내서 처형시킵니다. 다섯 왕을 처리하는 과정이 오늘 말씀에 아주 상세히 기록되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 앞으로 가나안 지역을, 가나안 민족을 어떻게 정복할 것인가 프리퀄 같은, 네. 그 왕들을 죽이면서 자기가 들었던 말을 백성들한테 하고 있어요. 어떤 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뭐 이런 얘기지. 독안에 든 쥐 같은 왕들을 처리하는데 그런 담대함이 필요한가요? 좀 타이밍이 좀 안 맞는 말 아니에요? 네. 타이밍이 잘 맞는 말입니다. 왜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결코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이 막게다를 여리고성과 같이 철저히 진멸함으로써 이 승리가 하나님의 승리가 되게 했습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 쉽게 이긴 것 같죠? 왕들이 막 도망가고. 그러나 결코 쉬운 전쟁은 없는 거죠. 그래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영적 전쟁, 결코 쉬운 일이 없습니다. 다 어렵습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도 이겨야 되고, 타인과 관계 속에서, 그리고 이제 내가 속해 있는 사회와 국가, 또 세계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승리를 위해서 내가 선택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그 선택을 할 때 정말 담대함과 용기가 필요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되고 실현되고 진정 하나님의 백성의 진실이 승리하는 그날이 오게 하자. 그게 오늘날의 가나안 전쟁이 될 수 있습니다.